여러분 안녕하세요. 요즘 학부모의 도를 넘은 행동들이 사회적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PD수첩 ‘아무도 그 학부모를 막을 수 없다’에서는 이러한 학부모로 인해 학교와 선생님, 학생들이 어떤 피해를 보게 되는지를 조명했습니다. 전주시 한 초등학교에서는 한 학급의 담임이 6번이나 교체된 일이 있었습니다. 이 학교의 두 학부모는 전화, 메시지 등을 통해 350여 건의 민원 전화를 넣었습니다. 민원의 내용도 OS를 준 것이 불량식품이라거나 야외 학습을 나갔는데 자신의 아이가 목말라 한다면서 빨리 가보라는 등 객관적으로 보아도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내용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서이초 교사 사망사건 이후에 교권 개정을 통해 ‘정당한 생활지도는 아동학대로 보지 아니한다’라는 조항을 만들며 교권을 강화하는 법령을 제정했지만, 현실을 둘러보면 교권 침해가 여전히 극에 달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는 학교의 문제가 단순히 법과 강제성을 통해 개선될 수 있는 문제가 아니고 우리 모두의 의식의 개선이 선행되어야 함을 알 수 있습니다. 학교에서 문제를 일으키는 문제 부모들을 보면 한 가지 공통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바로 자녀에 대한 과잉보호입니다. 기준과 근본이 올바르지 못한 자녀에 대한 무조건적인 사랑은 오히려 아이를 망치는 원인이 될 수 있으며, 지나친 과잉보호의 최대 피해자는 바로 자기 자식이 될 수 있습니다. 헬리콥터 부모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1991년 뉴스위크의 네드 제먼이 처음 소개한 말로 자식의 일에 일거수일투족에 간섭하고 통제하는 부모를 말합니다. 또 자녀 주변에 맴돌면서 끊임없이 참견하는 드론 부모, 아이의 장래에 걸림돌이 되는 것들을 알아서 처리해주는 잔디깎기 부모라는 용어도 있습니다. 모두 과잉보호의 전형을 말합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옳고 그른 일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주고 인생 경험이 부족한 부분에 대해 조언해주고 일깨워주는 일은 매우 바람직한 교육입니다. 그러나 철저한 통제와 간섭 속에서 자란 아이는 독립성을 기르지 못해 의존적인 성향을 띠게 되고 작은 좌절에도 쉽게 무너지는 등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정신과 전문의 이선희 원장은 나를 들여다보는 마음 수업에서 성년이 되어서도 어른들의 사회에 적응할 수 없는 어린아이와 같은 성인이 나타내는 심리적 증상인 피터팬 증후군을 설명하면서 부모에게 지나치게 의존해서 자라는 아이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고 통제하는 부모 밑에서 성장한 아이는 어떠할까? 자신의 욕구는 대부분 좌절되었을 것이고 그것은 상처로 남게 되었을 것이다. 그래서 어른이 되어서도 자신의 독립성과 자율성은 상실한 채 여전히 아이 상태로 남아있으면서 자신의 실패를 부모 탓으로 돌리고 방어적인 태도로 현실은 부정하고 자신의 공상 속에서 전능감을 경험하면서 살아가는 것이다. 마치 피터팬이 네버랜드에서 전능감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처럼 말이다. 하지만 현실에 적응하지 못하는 문제에 직면하면 그들의 환상은 깨지고 현실에서의 자신의 낮은 자아상을 마주해야 하기 때문에 우울감에 빠진다. 그래서 아이가 자주적인 어른으로 올바르게 성장하기 위해서는 부모가 아이의 독립심과 자존감을 길러주기 위해 관심을 최대한 가지되 간섭을 최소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녀교육에 대한 부모의 이기심이 극에 달하고 있는 우리 사회적 정서를 반성해보게 하는 공자의 일화가 있습니다. 논어 계시편에는 다음과 같은 내용이 있습니다. 진강이 백어에게 물었다. 당신은 남들과 달리 선생님께 특별한 가르침을 들은 것이 있습니까? 백어가 대답했다. 그런 적이 없습니다. 일찍이 아버님께서 홀로 서 계셨을 때 내가 종종걸음으로 뜰을 지나가는데 아버님께서 시를 배웠느냐라고 물어보시기에 아직 배우지 못했습니다라고 대답하니 시를 배우지 않으면 남과 말을 할 수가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나는 물러나와 시를 배웠습니다. 다른 날 또 홀로 서 계실 때 종종걸음으로 뜰을 지나가는데 아버님께서 예를 배웠느냐 하고 물어보셔서 아직 배우지 못했습니다라고 대답하니 예를 배우지 않으면 설 수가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나는 물러나와 예를 배웠습니다. 나는 이 두 가지를 들었습니다. 진강은 물러나와 기뻐하면서 말했다. 하나를 물어보아 세 가지를 얻었다. 시를 듣고 예를 들었으며 또 군자는 그 자식을 다른 제자들과 마찬가지로 대하는 것을 들었다. 우리는 위의 내용을 통해 공자는 자기 자식을 편애하지 않고 다른 제자들과 똑같이 가르쳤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진강이 군자는 자기 자식을 다른 제자들과 마찬가지로 대한다라고 말한 것입니다. 자기 자식에게 함부로 대한다고 교사를 욕하고 괴롭히는 사건.
고위공직자 자녀들의 일탈행위가 빈번한 세태 속에서 공자의 위와 같은 솔선수범은 극기복례가 무엇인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자기 자식만 잘 되면 된다는 생각으로 학교를 무시하고 교사를 괴롭히는 행위로 인해 학교와 학생들에게 피해를 입히는 행위를 돌아보고 무엇이 중요하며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를 되새기가 하는 금과옥조와 같은 이야기가 아닐 수 없습니다.